안녕하세요. 글로벌 ETF 티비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 시월 육 일 새벽 여섯 시 오십 분경이 되겠습니다. 미국 일자 기준은 시월 오 일 주가가 끝났습니다. 오늘 미국 증시 어, 보합이네요. 장 막판에 그래 조금 반등해서 다행입니다. 역시 희망에 만약 주가가 지금 반등 장세가 된다면 희망은 빅테크에서 볼 수가 있어요. 어, 엔비디아, 애플, 구글, 미국 아이티 기업이 그래도 그 혼조 구간 속에 상승 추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. 오늘은 상승 추세를 유지한 이들 네들, 네 종목 중심으로 분석을 해보고자 합니다. 뉴스로 가보겠습니다. 오늘 뭐 다우가 평평하다, 어, 뭐 혼조세라는 뜻이죠. 다우존스지수 영 점 영삼 퍼센트 상승 하락, 어, 에스앤피 오백 영 점 일삼 퍼센트 하락, 나스닥은 영 점 일이 퍼센트 하락입니다. 그래도 희망의 불씨는 그 여기 뭐 헬스케어는 오늘 그냥 반짝 상승한 거고, 추세의 관점이 봤을 때는 그래도 빅테크입니다. 이 중에서 주도하고 있는 것은 엔비디아입니다. 어, 한번 엔비디아부터 봐보겠습니다. 엔브이디엘, 어, 엔비디아입니다. 어, 이 점 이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. 어, 분봉에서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. 엔비디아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. 아, 유일하게 일 등급입니다. 애플로 가보겠습니다. 에이에이피유 애플입니다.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. 일봉에서 일 점 공팔 퍼센트 상승했습니다. 애플 이 등급 상승 추세가 되겠습니다. 구글로 가보겠습니다. 지지엘엘, 아, 구글입니다. 영 점 사이 퍼센트 하락했습니다. 아, 분봉에서 뉴트럴 신호입니다. 구글 이 등급 상승 추세가 되겠습니다. 어, 이티에프에서는 미국 아이티 기업이 상승 중입니다. 봐보겠습니다. 티씨엘, 어, 미국 아이티 기업입니다. 레인보우 신호입니다. 일봉에서 영 점 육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. 미국 아이티 기업 이 등급 상승세가 되겠습니다. 하지만 미국 증시 전체를 보면 이 백이십일 선과 이백사십 선 마틴게일 존에서 이 하락세가 멈추고 반등하고 있는 겁니다. 내일 이 장대 양봉이 나오면 양상이 좀 그 상승세로 바뀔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혼조 구간으로 판정하겠습니다.
이천이십삼 년 시월 육일 미국자 기준 시월 오일 종가 기준으로 글로벌 ETF etn 시황 분석을 종합해 보겠습니다. 아, 그래도 고위험 채권이 삼 등급까지 갔네요. 그나마 다행입니다. 하지만 여전히 혼조 구간이 되겠습니다. 매수 기준, 매도 기준을 적용해 보겠습니다. 어, 삼 등급이기 때문에 고위험 채권이 어, 주가지수 삼 등급 상단선이 노란선을 긋습니다. 노란선 위쪽은 매수, 아래쪽은 매도로 대응합니다. 노란선 아래로서 사 등급, 오 등급 영역 백 퍼센트 매도, 노란선 아래로서 삼 등급 오십 퍼센트 매도, 노란선 위로서 일 등급 또는 이 등급은 공격 매수 신호입니다. 오늘 공격 매수 신호는 어, 주가지수식 일, 이 등급이 해당되겠습니다. 그러면 상세한 분석을 해보겠습니다. 어, 미국 아이티기업 이 등급 상승의 공격 매수입니다. 이 빅테크인 엔비디아, 애플, 구글 등의 어, 그래도 선방에 힘입어 아이티기업은 여전히 상승세입니다. 음, 미국 다우 삼십, 미국 나스닥 백, 미국 팡플러스, 미국 팡혁신기업, 이머징 마켓은 삼 등급 중립 오십 퍼센트 매도, 미국 에스앤피 오백 사 등급 하락 추세 백 퍼센트 매도, 한국 코스피 이백, 한국 코스닥은 오 등급 쪽박 패턴 하락 백 퍼센트 매도입니다. 우리의 희망이죠. 엔비디아, 아, 엔비디아의 분전을 기대합니다. 애플, 구글 이 등급 공격 매수, 테슬라, 마이크로소프트는 삼 등급입니다. 미국 국채 십 년, 미국 고위험 채권, 달러, 비트코인, 탄소 비트코인 삼 등급, 미국 제이십 년, 한국 제삼십 년 사 등급 하락 추세, 한국 제십 년 오 등급입니다. 요약해 설명드리면, 어, 그래도 그 빅테크 쪽이 희망의 불씨를 주고 있습니다. 엔비디아, 애플, 구글, 미국 아이티기업 등입니다. 어, 빅테크의 상승을 기대합니다. 감사합니다.